저는 임산부가 앞에 있는데도 자리를 비켜주지 않는.
음, 그것도
아, 그것도 정말 저 자신한테 화가 나는 것 같아요.
알면서.
<laughs> 자신한테 어, 화까지 날 필요는 없는데.
<laughs>
아우, 그러니까요.
아니.
화가 조금 났지만.
<laughs> 안녕하세요.
<laughs> 둘, 셋. 안녕하세요. 서울교통공사의 서포터즈 뽀경.
혜성.
소연입니다.
반갑습니다.
우!
오! 자, 오늘 저희가 어떻게 모이게 됐죠? 사실 저희가 서울교통공사가 육 주년을 맞이했는데요. 그 기념으로 저희 서포터즈가 좀 모여서 같이 게임도 하고 퀴즈도 풀고 그런 시간을 한번
어,
음.
가져보려고 모였습니다. 와우!
와.
좋습니다.
좋습니다.
<laughs>
저희 열심히 해볼게요. <laughs> 자, 밸런스 게임 첫 번째 문제입니다. 자, 다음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면 환승 없이 오십 분, 그리고 환승을 두 번 하는 대신 삼십 분 걸리기.
음.
둘 중에 어떤 거를 하시겠어요?
저는 두 번 환승인데 삼십 분이요.
어?
<laughs>
저는 환승 없이 오십 분을 그냥 달리겠습니다.
저도 환승 없이 오십 분을 달릴 것 같은데 왜 <laughs> 환승을 두 번이나 하신다고 하셨는지?
음. 음. 아, 일단 이십 분 차이가 크다 보니까 저는 조금이라도 빨리 가겠습니다. 네.
음.
음, 뭐 그렇죠. 뭐 사람마다 다를 수 있지만.
음.
저는 오늘 아침에도 종로, 종로 삼가에서 삼 호선에서 오 호선으로 환승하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열차를 한 번 보내고 왔습니다.
<laughs>
좀 늦어서 죄송합니다.
아, 아니.
아우, 그러니까요. 화가 조금 났지만 <laughs> 사실 이해합니다.
<laughs>
왜냐면 환승 자체가 사람이 좀 많아서. 그런데도
아, 근데 이게 시간대만 잘 고르면
응.
음.
또 시, 아, 시간을 굉장히 단축시킬 수 있거든요.
어. <laughs> 맞아요.
네, 출근 시간대, 퇴근 시간대만 피하면 됩니다.
맞습니다. 맞아요. 그러면 환승 이십
아.
네.
분. 자, 두 번째 밸런스 게임. 어, 친구들이랑 약속을 하고 약속 장소로 가는데 이미 십 분 늦은 상황이에요. 약간
아,
어.
조급해지고 마음이 이제 친구들한테 막 연락이 오고 언제 오는지. 자, 이 시, 이 시간에, 이 순간에 더 화나는 상황을 고르시는 거예요.
음,
자, 내릴 때쯤 돼서 이제 정차역이 어딘지를 좀 살펴보고 있는데 요리 봐도 조리 봐도 어디서 정차하는지 찾을 수 없어서 결국 놓쳤을 때, 이런 경험 다들
아.
음.
있으시죠? 그거 vs 이 호선 이제 순환 열차를 탔는데 열심히 가고 있는데 내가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는 걸 깨달았을 때.
그죠.
자, 둘 중에 더 화나는 상황은?
음.
저는 이 호선 내선 순환 열차 잘못 탔을 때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걸 알아.
음. 반대 방향으로 가는 거.
어, 저는 그 내릴 곳을 지나쳤을 때가 저는 더 저 자신한테 화가 나는 것 같아요.
음. <laughs> 자신한테 어, 화까지 날 필요는 없는데.
<laughs>
저도 한 이 호선 순환열차에서 반대 방향으로 탔을 때가 좀 더 화나는 것
음.
아, 음.
같아요.
각종 이제 어플리케이션이나 지도 그런 관련 정보를 제공하는 그런 어플리케이션을 보면 환승 정보를 나오는데 항상 이 호선은 성수행이더라고요.
아.
음.
그래서 이쪽 성수인지 저쪽 성수인지 항상
음.
맞아요.
그래서 계단을 좀 올라가다가 다음으로 가는 역이 어딘지 한번 더 확인하고 다시 이제 돌아가는
음.
음.
그런 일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
맞아요, 맞아요. 저는 이제 그 반대 방향으로 처음 탔으면 처음부터 잘못된 거잖아요.
네. 네. 아, <laughs>
<laughs>
근데
오, 논리적이야.
되게 논리적.
근데 제가 제대로 된 걸 탔는데 마지막에 아깝게 이제 역을 하나 더 지나쳤을 경우
음. 아,
음.
그때는 아 다 잘했는데 마지막 한 개만 놓친 느낌이라서 더 화가 나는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음.
음.
근데 이런 경험은 사실 저희도 후자를 택했지만 많을 거예요.
네.
왜냐면 이게 어, 어디 역이지?
음.
라고 하면 내리실 문은 어딘지, 그다음에 몇 호선 라인인지 영어로 나오고 이제 일본어로도 나오고 그런 화-, 관련된 정보들이 나오는데 결국 내가 내릴 역이 지금 어디지?
음.
약간 이런 걸 알기도 쉽지 않고.
아.
그리고 저희 그거 아시죠? 이렇게 내릴 역 찾다가 약간 이렇게 창문 아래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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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본 경험 다들 네, 있으실 거예요.
<laughs> 어, 어디지? 많죠.
근데 이게 또 최근에는 그래도 이게 좀 고쳐지고 있는지, 어, 제가 어느 역인지
음.
음.
정확히는 기억은 안 나지만 이게 좀 큰 글씨로 출입문 쪽에 가깝게 붙어 있더라고요.
음.
그래서
어.
시청역이었던 것 같아요.
아, 시청역 맞아요.
아.
그래서 이게 좀 나아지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면 이 호선에서가 더 화나지 않을까.
아.
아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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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죠? 괜찮은
네.
음.
생각인 것 같죠?
앞으로는 이제 음.
앞으로는 이제 이 호선이 조금 더 화가 날 것 같다.
맞습니다.
자, 그러면 자, 세 번째 밸런스 게임입니다. 다음 중 지하철 이용 시에 발견했을 때 더 나쁘다고 생각하는 행동을 골라주시면 됩니다.
음.
자, 이제 술은 적당히 드셔야 되는데 그만 만취해서 객실 내에든 혹은 승강장에서 자, 토사물을 뱉는 승객, 그리고 임산부가 앞에 서 계시는데도
아.
음.
불구하고 임산부 배려석에서 일어나지 않으시는 승객. 자, 어떤 게 더 나쁘다, 혹은 조금 속상하다, 서운하다라는 느낌이 드시나요?
저는 사실 둘 다 속상하고 지하철을 같이 이용하는 입장으로서 정말 슬픈데요. 저는 제가 실제로 경험했던 거는 그래도 토를 막 하려고 하시는 분이 저는 기억에 남아서 저는 둘 다 좀 그렇지만 이 토사물을 뱉 뱉으시는 분들이 조금 더 마음에 걸리는 것 같습니다.
음.
어. 저는 임산부가 앞에 있는데도 자리를 비켜주지 않는.
음, 그것도,
아 그것도 정말
알면서.
아, 근데 이게 정말 제가 이거 짜고도 아, 둘 다 너무 하신데 너무 속상한데 라고 했던 것 같습니다.
<laughs> 아.
그래도 저도 저는 저도 토사물을 뱉는 승객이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.
음.
이게 이유가 있어요.
뭐죠?
왜냐하면 토사물 한 번 뱉으면 피해 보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.
아.
물론 이런 배려석도 문제긴 하지만 사실 그거를 치우시는 분도 많이 계시고, 근데 그분들도 많이 힘드실 테고, 여러
아, 아, 그렇긴 하죠.
음,
가지
음,
맞아요.
악취나 어떤 그런 요소들로 인해서.
음,
그리고 또 이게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이제 칭- 승객이 좀 많은 경우든 혹은 적은 경우든 그거를 못 보고 밟으면 미끄러질 위험이 있어요.
어.
이게 위생에도 안 좋은데 이제 그렇게
아,
음.
떨어지거나 넘어지는 사고를 하면 좀 많이 다치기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게 좀 나쁘지 않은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그럼 그렇게 만약에 발견한 경우에는 그냥 실시간으로 막 신고 같은 거 하면 되나요?
음,
보통은 그렇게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뭐 당연히 뭐 예를 들어 어떤 속이 안 좋으시거나 어떤 병적인 이유로 질병으로 인해서 그런 경우도 당연히 있는데, 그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저희가 뭐 나쁘다고 할 수 없고 당연히 이제 이해가 되는
아.
음,
상황이라서 그런 경우를 좀 발견을 하면 그냥 이런 민원 신고나 혹은 그런 걸 제공을 할 수 하면 좀 빠르게 대처를 할 수 있지 않을까.
음.
뭐 그래도
음. 아, 저는 사실 토하는 승객을 본 적은 없어가지고.
아,
음.
근데 임산부한테 배려해주지 않는 분을 많이 봤어요.
어, 맞아요.
아, 그래요?
네. 그래서 저는 후자를 택했던 것 같습니다.
아, 참.
좀 다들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을 좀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몸이 너무 무겁잖아요.
음,
임산부 같은 경우는.
그죠.
맞아요.
네, 맞습니다. 그래서 앞에 서 계신데도 불구하고 일어나지 않으신 건 조금
음,
진짜.
너무하셨다.
배지로도 알 수 있으니까요.
맞아요.